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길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네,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 또 귀한 교회에 또 부족한 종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제가 이십 년 전에 신학교에 다닐 때 있었던 일입니다. 신학교에서는 매일마다 채플 예배를 드리는데 주로 점심 식사 바로 직전에 있습니다. 보통은 교수님들이 오셔서 말씀을 전하시지만 가끔은 큰 교회, 대형 교회를 담임하시는 목사님들이 오셔서 신학생들을 격려해 주고자 설교도 하시고 그날은 점심을 사주세요. 그러니까 이 배고프고 가난한 신학생들은 아주 그날을 손꼽아 기다립니다. 그날은 다 행복하고 좋은데 딱 한 가지 안 좋은 게 있어요. 뭐냐면 외부에서 강사 목사님이 오시는 날이면 항상 예배가 늦게 마친다라는 겁니다. 이 선배 목사님 입장에서는 이 후배들에게 얼마나 해줄 말이 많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저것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제 설교가 길어지고, 설교가 길어지니까 점심시간이 또 뒤로 미뤄지고, 또 점심시간이 촉박해지니까 오후에 수업 받는 수업 일정까지 지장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이제 반복이 되니까 학교에서 특단의 조치를 취했습니다. 어떤 조치를 취했냐면 이 설교자가 잘 보이는 저 뒤편에 큰 시계를 달아놓았습니다. <laughs> 시계를 달아놓고 그 밑에 빨간색 전구를 달아놓았어요. 그래서 주어진 설교 시간이 다 되어가면 그 빨간색 전구에 불이 들어옵니다. 이 말은 뭐겠습니까? 빨리 설교 끝내라는 거죠. <laughs> 그런데 설교 시간을 넘기면 그 불이 깜빡깜빡여요. 막 깜빡깜빡 깜빡이면서 빨리 내려와라, 빨리 내려와라, 빨리 끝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초청 강사가 설교를 길게 하는 거는 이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외국에도 있답니다. 그래서 유명한 외국에 있는 유명한 그 채플 예배에 가면 이 설교단 설교자가 보이는 이 앞에 작은 글씨로 이렇게 문구가 적혀 있다고 해요. 어떤 문구냐면 우리 산상수훈의 팔복을 패러디한 건데요. 이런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설교를 짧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다시 초청받을 것이요. <laughs> 네.
예, 오늘 제 설교는 아주 짧습니다. <laughs> 네, 저를 또 초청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 중국에서 사역했던 어느 선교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젊은 시절에 폐병에 걸려가지고 의사로부터 서른을 넘기지 못할 것이다 라는 그런 선고를 받았습니다. 마음에 크게 낙심이 된 이 사람은 하나님께 간절히 금식하고 매달리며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기도하다가 신비한 꿈을 꾸게 됩니다. 배를 타고 양자강을 거슬러 올라가는데 배가 큰 바위 암초에 걸려서 움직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꿈속에서, 꿈속에서 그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바위를 좀 옮겨주십시오. 그래야지 배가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시 되묻더랍니다. 얘야, 배를 가로막고 있는 바위 암초를 옮겨주랴, 아니면 물이 불어나서 그 바위 위를 넘어가도록 해주랴, 이렇게 묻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청년이 얼떨결에 그러면 물이 많이 불어나서 이 바위 위를 넘어가도록 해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요청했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순식간에 거대한 물이 불어나가지고 이 바위 암초 위를 배가 건너가서 지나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잠에서 깨어난 이 사람은 기도하면서 이 꿈의 의미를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전능하신 하나님은 지금 당장에라도 나의 이 폐병을 고쳐주실 수도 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병을 그대로 두고서도 이 병을 뛰어넘을 만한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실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하나님이 나에게 이 둘 중에 어느 것을 택하겠느냐고 물으시는구나 라는 이런 깨달음이 왔대요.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자 이 사람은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비록 내가 폐병에 걸렸지만 이 병보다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신다면 오히려 저는 낫는 것보다 병을 선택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옵소서라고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 청년은 폐병, 일평생 폐병으로 인하여 힘들고 고생을 했지만 오히려 그의 사역에는 하나님의 더 큰 능력과 권능이 임해서 많은 기적을 행하며 복음을 전했다라는 그러한 간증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인생의 큰 바위를 만났을 때에 그 바위를 옮겨달라라고 기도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바위를 뛰어넘을 만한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부어달라라고 기도하시겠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사도 바울이 육체의 가시를 없애달라고 세 번이나 하나님께 매달리며 간절히 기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바울의 기도와는 다른 응답을 주셨습니다. 나의 은혜가 너에게 족하단다. 나의 은혜는 너의 약함 속에서 드러난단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흔히 사람들은 자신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면 낙심하고 절망하기 마련인데 바울은 전혀 뜻밖의 반응을 보이고 있죠. 오늘 본문 구 절 후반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이 크게 기뻐하며 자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자신의 약함입니다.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약함을 본능적으로 싫어합니다. 약함을 부끄럽게 여기고 수치스럽게 여깁니다. 특히 현대사회에서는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그러한 적자 생존의 법칙이 살아있는 경쟁사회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능력과 실적과 어떤 성과에 따라서 사람을 다 판단하기 때문에 약하면 남들보다 뒤처지고 약하면 남들에게 무시당하기 쉽고 외면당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약점은 최대한 감추고 오히려 실제의 자기 자신보다 더 크게 강하게 자신을 과장하고 포장해서 드러내기를 좋아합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은 자신의 강함이 아니라 약함을 드러내고 약함을 드러낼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 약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당대 사람들이 다 꺼리는 약함을 오히려 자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주요 서신을 보면 이 바울은 약함이라는 단어를 이 서신서에서 굉장히 여러 번 언급합니다. 몇 번이나 언급하냐면요, 무려 마흔네 번이나 약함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토록 사도 바울은 이 약함이라는 단어를 자주 언급하고 또 약함을 자랑하면서 도대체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 것일까요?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제이 차 전도 여행 중 고린도에 일 년 육 개월 동안 머물면서 직접 복음의 터를 닦고 개척한 교회입니다. 이후 바울은 사역지를 옮겨서 에베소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고린도 교회에 관한 좋지 않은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 거짓 교사들과 거짓 사도들이 들어와서 바울이 전했던 십자가의 복음을 왜곡하고 바울은 사도로서의 자격이 없다라고 비방하며 공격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의 적대자들은 바울을 공격하면서 무엇을 공격했는가? 바로 바울의 약함을 공격했습니다. 당시 전도자들은 베드로나 야고보와 같은 대사도들의 추천서를 받아서 활동했는데 바울은 유력한 사람들의 추천서도 없이 제멋대로 돌아다니며 전도한다라고 이렇게 공격했습니다. 또 바울은 아주 키가 작고 외모가 볼품이 없고 또 말이 어둔해서 설교를 잘하지 못한다라고 공격을 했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 안에는요, 아볼로파, 즉 아볼로를 따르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 아볼로는 당시 헬라의 뛰어난 지식과 또 화려한 수사학을 이용해서 굉장히 달변가로 유능, 유창한 언변으로 설교를 하는데 바울의 말에는 힘이 없고 설득력이 없다라고 이렇게 바울을 공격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바울을 뭐라고 공격했냐면 바울에게는 영적인 카리스마가 없다. 바울은 영적인 신비한 체험을 많이 하지도 않았고 또 영적인 성령의 은사가 많지도 않고 능력도 없다라고 이렇게 바울을 공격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비난과 공격 앞에서 조용히 참고 기도할 수도 있었지만 만약 자신의 사도로서의 권리, 사도권이 흔들리게 된다면 자신이 그동안 전했던 복음도 헛것이 되고 또 교회도 무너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자신의 사도권을 강하게 변호하면서 기록한 편지가 바로 고린도 후서 편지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고린도 후서 십일 장과 십이 장을 가리켜서 이 성경학자들은 바보 설교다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바울이 자신을 비방하고 자신을 공격하는 대적자들을 향해서 어쩔 수 없이 부득불 자기 자신을 자랑하고 있지만 이러한 자랑은 사실 하나님 앞에서는 굉장히 어리석고 무익한 마치 바보와도 같은 고백이다라는 의미입니다. 바울은 세상의 강함, 즉 육신의 혈통과 가문을 자랑하는 그러한 대적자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들만 그러하냐? 나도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바리새인이고 나도 가말리엘 문하에서 공부한 수재다. 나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말하면서 세상의 이력과 가문과 배경으로 보자면 나 역시 조금도 부족한 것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자신을 변호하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자신이 이 복음 때문에 얼마나 많은 핍박과 고난을 받았는지를 상세하게 묘사합니다. 다른 전도자들이 사도들의 추천서를 받아가지고 교회의 후원과 또 교회의 사례를 받으면서 복음을 전할 때에 나는 빈손으로 자비량으로 일하면서 누구보다도 많은 고생을 하고 누구보다 많은 매를 받고 수고하며 주리며 어, 배고프며 또 고생을 했다라고 이렇게 아, 자신의 고생담을 또 이렇게 나열합니다. 그리고 또 바울의 대적자들이 어, 자신들의 영적인 능력을 과시하고 신비한 체험을 하고 은사를 자랑하자 바울도 나도 엄청난 주의 환상과 계시를 보았다라고 이렇게 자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라고 고백하면서 내가 자신이 십사 년 전에 삼층천, 즉 셋째 하늘에 끌려 올라가서 보았던 하늘의 신비한 계시 체험에 관하여서 이제 이야기를 꺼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부득불이라는 이런 표현은요, 어쩔 수 없이, 사실 이것까지는 내가 말하려고 하지 않았는데 어쩔 수 없이 말한다라는 그러한 뉘앙스가 강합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것이 참 어리석은 자랑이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자랑이 무익한 자랑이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삼층천에 올라가서 직접 보았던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신비한 주의 환상과 계시에 관해서 자랑을 하려고 하다가 그 자랑을 그만두고 이야기의 주제를 바꾸어서 자신의 약함에 관하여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칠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자신이 자신의 은혜, 자신의 계시 체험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교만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하여, 자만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육체의 가시를 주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제 바울이 말하는 육체의 가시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이 다양하게 이야기하던데 대부분의 학자들은 아마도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육신의 질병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바울은 이 눈이 좋지 않았습니다. 심한 안질로 고생을 했고 또 바울에게는 지병이 있었는데 간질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사역에 많은 방해가 되기도 하고 어려움이 되기도 했습니다. 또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수없이 매를 맞고 자지 못하고 굶주리고 헐벗고 또 목말랐기 때문에 아마 바울에게 여러 가지 육신의 그러한 질병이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요즘식으로 이야, 이야기하면 영양실조도 걸렸을 것이고 만성적인 두통에도 시달렸을 것이고 또 류마티스 관절염에도 시달렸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아마도 이러한 육체의 가시가 바울이 전도 사역하고 선교 사역하는데 엄청난 장애와 걸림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당시 유대적 사고에 따르면 모든 병은 죄의 결과로 주어진다라고 당시 사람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대적자들은 바울을 공격하겠죠. 야, 너는 도대체 무슨 죄를 지었기에 그렇게 많이 많은 질병을 가지고 있느냐? 아니, 자기 질병도 자기 병도 고치지 못하는 주제에 어떻게 능력을 행한다는 말인가? 기적을 행한다는 말인가? 라는 말로 바울을 공격하고 비방했던 것입니다. 바울 스스로도 사실 이 육체의 가시가 너무너무 괴롭고 힘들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것을 없애달라고 세 번씩이나 간절히 매달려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바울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응답을 주셨지요. 오늘 본문 팔 절과 구 절을 보시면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받은 기도의 응답이 무엇입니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라는 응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나의 은혜가 이미 너에게 충분하다. 너는 지금 충분히 은혜 가운데 있다. 너에게 더 많은 능력이 필요하지 않다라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육체의 가시를 없애달라고 자신의 장애와 자신의 문제와 고통을, 고통을 없애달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아니다. 지금 상태로 충분하다. 너의 지금 모습, 너의 약한 모습이 오히려 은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좀 이상하죠? 어떻게 약함이 은혜일 수 있습니까? 어떻게 약함을 가리켜서 하나님은 은혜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약함이 은혜인 까닭은 우리의 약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강하게 일하시고 우리의 약함을 통로로 해서 하나님의 강함과 능력이 나타나고 드러나기 때문에 약함이 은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강함이라는 잣대로 보자면 분명 육체의 가시와 질병과 장애는 실패와 부끄러움과 수치의 표시일 것입니다. 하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약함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통로가 됩니다. 육체의 질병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일 수도 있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육체의 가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는 그러한 통로가 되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육체의 장애와 가시와 우리 삶의 문제를 통하여 하나님의 강함과 능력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런 생각을 하죠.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더 힘이 있어야 돼, 더 강해야 돼, 가진 게 많아야 돼, 더 젊어야 돼, 더 많은 능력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주님은 오히려 우리가 약하고 부족하고 가난할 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이 그 약함을 통로로 해서 드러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어떤 한 영성가가 적은 기도문을 보고 큰 은혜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 영성가의 기도의 제목은 단 한 줄의 기도 제목입니다. 무엇이냐면 주님 저를 약하게 하소서, 주님 저를 약하게 하소서라는 이 기도였습니다. 저에게는 이 짧고 단순한 기도가 굉장히 큰 충격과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솔직히 기도할 때에 저를 한 번도 약하게 해달라고 기도한 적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대신 나는 약하니까 하나님 저 좀 강하게 해주세요. 저는 좀 능력이 없으니까 좀 능력 좀 부어주세요. 저는 좀 가난하니까 하나님 좀 많이 좀 물질을 주세요. 하나님 좀 높은 자리에 오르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이 기도를 묵상하다 보니까요, 저의 진짜 문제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진짜 문제는 제가 약한 것에 있지 않고 너무 강하다는 데 있었습니다. 저의 진짜 문제는 제가 가진 것이 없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너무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내가 강하고 내가 잘나고 내가 똑똑하고 내가 힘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삶에 들어오실 자리와 공간이 없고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할 자리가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약해지면 약해질수록 하나님의 강함은, 하나님의 능력은 더욱더 분명히 드러나기 마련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에는 어떤 약함이 있으십니까? 또 어떤 육체의 가시로 인하여서 힘들고 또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위대한 하나님의 사도였던 바울조차도 육체의 가시로 인하여서 일평생 고생을 했고 늘 약함 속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다가오는 고난은 우리의 신앙의 좋고 나쁨과는 큰 상관이 없습니다. 때로는 너무 교만하지 말라라고 주시는 고난도 있고, 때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고 주시는 고난도 있고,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라고 주시는 고난도 있고, 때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어려운 고난과 고통의 문제에 대한 해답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이 있다면 우리의 약함을 통하여서, 우리의 육체의 가시를 통하여서 비로소 누리며 맛볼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이 소아마비 장애를 가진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은 자신의 병을 고치기 위하여서 전국에 있는 모든 기도원을 다 돌아다니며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도해도 병이 낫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청년은 절망하면서 나의 믿음이 부족한가, 나의 기도가 부족해서 이 병이 고쳐지지 않는가 늘 절망하며 자기 자신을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기도원 집회에 갔다가 어느 목사님을 만나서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목사님이 이 청년에게 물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육체의 가시를 없애달라고 세 번이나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릴 때 하나님이 바울의 병을 고쳐주셨습니까? 안 고쳐주셨습니까? 물었습니다. 청년이 당연한 듯 대답했습니다. 하나님은 병을 고쳐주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목사님이 다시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아닙니다. 그때 바울의 병은 나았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청년이 그래도 나름대로 성경을 잘 알고 있었는데, 아니 성경에는 바울의 병이 나았다고, 나았다고 하지 않습니다, 목사님. 이렇게 다시 되물었습니다. 그러자 목사님이 이 청년의 눈을 깊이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하더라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그때 바울의 병은 분명 나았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후부터 바울은 더 이상 자신의 병을 병으로 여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라는 음성을 들은 이후로 바울은 더 이상 육체의 가시를 가시로 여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그 순간 바울의 모든 병은 나았습니다. 이후로 바울은 병을 병으로 여기지 않고 은혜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이 청년이 큰 은혜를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는 하나님 병 고쳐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지 않고 자신의 약함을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이고 이후에 목사님이 되어서 지금은 장애를 가진 소아마비 장애를 가진 목사님이지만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설교하는 그러한 순회 설교자로 사역하고 있는 목사님의 간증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순절 셋째 주일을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상을 무엇으로 구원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이 세상을 구원하셨습니까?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런데 십자가는 이천 년 전에 저주받은 사형틀이었습니다. 이천 년 전 십자가는 모든 사람이 꺼리는 약하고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미련하고 무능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 달려서 스스로 약해지시고 무력해지시는 방식으로 세상을 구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십자가의 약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나타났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람을 부르실 때에도 강하고 지혜롭고 능력 있는 자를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약하고 천하고 보잘것없는 사람을 부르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시면서도 우리 모두를 부르시면서도 너희가 걸어가야 될 길은 십자가의 길이다, 약함의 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에는 어떤 약함이 있으십니까? 남들보다 몸이 약하십니까? 남들보다 건강이 좋지 않으십니까? 혹은 남들보다 가진 것이 많지 않으십니까? 혹은 남들보다 배운 것이 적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약함을 통해 일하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약하면 약할수록 하나님의 능력과 강함이 더욱더 분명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내 육체의 가시와 내 삶에 있는 알 수 없는 고난과 어려움은 나를 교만하지 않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요, 그리스도의 능력과 권능이 임하는 통로요, 통로요, 또한 내가 하나님만 붙들고 의지하며 사랑하며 살아가라라는 주님의 선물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주님은 우리 모두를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약해도 괜찮단다. 병들어도 괜찮단다. 가난해도 괜찮단다. 나는 여전히 너를 사랑하고 나는 여전히 너와 함께하고 너를 통해 나의 영광과 능력을 드러낼 것이다. 그러니 너의 약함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너의 약함을 자랑하며 살아가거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또 새기며 이 세상에서의 강함을 자랑하는 우리의 인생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만을 자랑하며 복음을 위하여 박해를 받을 때 기뻐하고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만 붙잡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